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크래치 첫 시간으로서 스크래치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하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왼쪽에 있는 것들이 명령어들의 모임이죠. 동작 형태, 소리, 이벤트, 제어, 감지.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옛날에 보던 것 중에서 어떤 항목은 없을지 몰라요. 혹시 그리기 할 때, 그리기는 어디 있습니까? 그리기. 자, 지금 여기에는 그리기가 없죠. 만약에 그리기를 추가하려고 하게 되면은 요 밑에 있는 요 버튼을 추가해서 기능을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눌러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음악, 펜, 비디오 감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추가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펜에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그리는 기능들이 추가될 수 있죠. 자, 여기 펜이 추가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없는 것들은 여기 확장 기능을 추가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블럭들을 모아서 어떤 문제를 수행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무대입니다. 무대. 자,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주인공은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자, 우리 고양이인데 우리가 이 고양이를 주인공이라 할 경우에 주인공은 이름이 스프라이트라 불러요. 그러니까 이 스크래치에서 주인공을 스프라이트라 부릅니다. 이 스프라이트란 말은 원래 뜻은 숲속의 요정, 숲속의 요정을 스프라이트로 불러요. 작은 도깨비라 볼 수 있죠. 도깨비, 요정입니다. 그리고 이 스크래치라는 이름은 고양이와 관계되어 있죠. 고양이가 화가 나서 야옹 하면서 할퀴게 되면은 남는 자국이 스크래치죠. 자, 그래서 이 스크래치란 말은 고양이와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는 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 고양이를 한번 움직여 보고 또 간단하게 변수를 이용해서 고양이가 벽에 닿을 때마다 숫자가 증가하는 거 해서 간단하게 스크래치의 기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게 되면은 이벤트가 보이죠. 자, 이벤트 속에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여기에 블럭은 이렇게 조금 다르죠. 좀 특이합니다. 둥글게 되어 있죠. 이렇게 둥근 블럭들은 여러분들 그 초가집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초가집의 지붕을 보게 되면은 둥글게 되어 있죠. 그래서 둥근 지붕은 일단은 가장 위에 온다고 볼 수 있죠. 자, 건축을 지을 적에 가장 위에 오는 것은 지붕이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클릭을 불러오겠습니다. 즉 녹색 깃발 여기 있습니다. 그죠? 이 녹색 깃발을 클릭하게 되면은 뭔가 동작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좀 적다고 할 경우에는 여기에 돋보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확대.
마이너스는 축소, 등호는 원래 크기죠. 원래 크기. 그래서 플러스를 하나, 둘, 세 번 눌러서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클릭을 하는데 실제로는 얘를 클릭하지만 얘를 눌러도 돼요. 얘나 얘나 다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고양이를 한번 움직여 보는데, 고양이를 오른쪽으로 기본 방향이 90도, 이 스크래치는 90도가 오른쪽 여기 90도입니다. 12시 방향이 0도, 3시 방향이 90도, 6시 방향이 180도가 되겠죠. 9시 방향은 270도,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0도, 90도, 180도, 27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먼저 고양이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동작에 보게 되면은 동작에서 10만큼, 10픽셀만큼, 10픽셀만큼 움직여라. 이렇게 명령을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녹색 깃발을 한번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10픽셀이 움직이게 되겠죠. 또는 얘를 눌러도 됩니다. 여기를 눌러도 움직여지겠죠. 자, 이와 같이 한번 클릭할 때마다 10픽셀이 움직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자동적으로 움직여라, 계속해서 움직이라 하라고 한 경우는 반복문을 주면 되겠죠. 반복문, 무언가를 반복해라 할 경우에는 제어에 보게 되면은 자, 이것은 10번만 움직이라. 자, 계속 움직이려면은 무한 반복입니다. 그죠? 무한 반복. 자, 이 무한 반복이라는 말은 요 안에 있는 블럭을 주게 되면은 요 블럭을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10만큼 움직이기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은 이제는 10만큼 움직이는 이 작업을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움직이게 되면 계속 움직이죠. 움직이다가 고양이 꼬리만 남고 이렇게 벽에 숨어버리죠. 자, 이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볼까요? 자, 고양이가 벽에 닿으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튕겨서 나와라. 이렇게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동작에 보게 되면은 벽에 닿으면은 튕기라는 게 있죠. 이겁니다. 자, 이거는 벽에 닿으면은 고양이가 자동으로 튕겨 나오는 거죠. 자, 얘를 여기다 한번 연속적으로 붙여보죠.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이 고양이가 튕겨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생겼네요. 한 가지 문제가 고양이가 튕겨 나올 적에 거꾸로 서서 나오죠. 만약에 고양이가 아니고 앵무새라든가 나비라면은 뭐 거꾸로 나와도 관계는 없겠죠. 그렇지만 고양이는 항상 머리가 위로 와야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고양이가 머리가 위로 오도록 한번 명령을 주겠습니다. 아까 여러분들 벽에 닿으면 튕기기 있었는데 거기에 밑에 보게 되면은 회전 방식이 있어요. 회전 방식.
회전 방식을 정하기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왼쪽, 오른쪽 되어 있습니다. 자, 얘를 한번 누른데, 자, 얘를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줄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주게 되면은 이제 고양이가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블락을 만들어도 동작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이런 방식은 잠깐만 생각해 봅시다. 지금 무한적으로 계속해서 이걸 정하는 거죠. 안에서. 자, 여러분들 밥을 먹을 적에 손을 씻습니다. 그죠? 손을 씻고 밥을 계속 먹으면 되겠죠? 그런데 밥을 한 숟가락 먹고 또 손을 씻고 밥을 먹고 손을 씻고 계속 반복하게 되면은, 예, 그래도 좋긴 좋겠죠. 상당히 위생적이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경우를 보고 비효율적이다 그러고 비효율적이다. 예, 효율성이 없는 거죠. 밥을 한 숟가락 먹고 또 손을 씻고 밥 먹고 손 씻고 하게 되면은 좋긴 좋겠지만서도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밥을 먹을 수 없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회전 방식을 계속 체크하게 되면은 CPU에 상당히 부담이 가겠죠. CPU가 열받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회전 방식은 처음에 시작할 적에 한 번만 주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주게 되면은 계속해서 그 방식을 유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보죠. 이걸 떼어내 버리고 얘를 무한반복 위에 두는 겁니다. 위에 두게 되면 한 번만 딱 되겠죠. 그리고 얘는 다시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는 무한반복 밖에다가 이걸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효율적이겠죠. 그러면 딱 한 번만 체크하면 되니까. 그렇죠? 다시 한번 끄다가 스톱했다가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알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효율적인 프로그래밍 방식이겠습니다. 쓸데없는 작업은 계속해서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딱 한 번만 하게 되면 끝나기 때문에 계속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는, 자, 안녕이라는 인사 상수를 써볼까요? 상수, 인사말. 여기 형태에 보게 되면은, 자, 안녕 말하기가 있습니다. 이 위에 것은 2초만 말하고 사라지겠죠? 자, 계속 말하고 싶으면은 안녕 말하기를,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보죠. 자, 이제 고양이는 계속해서 안녕이라고 하면서 움직이죠. 자, 이러한 그 문자인데요. 문자를 이거를 우리가 다른 깊은 전문 용어로는 상수라고, 상수. 예, 문자 상수라고 볼 수 있죠. 상수란 말은 항상 일정한 것이 상수예요. 계속해서 상수죠. 안 바뀌죠. 그래서 여러분이 안녕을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넣어주면 계속해서 변함이 없다. 상수라 볼 수 있습니다. 문자 상수. 자, 우리는 여기서 조금 응용해서 고양이가 벽에 닿을 때마다 숫자가 나오게 할까요?
숫자 1, 2, 3, 4. 100에 닿을 때마다 숫자가 증가해서 나오도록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변수를 배워야 돼요. 변수. 숫자가 1, 2 자꾸 바뀌니까 바뀌죠. 바뀔 변에서 우리가 변수라 부르는데, 변수라는 것은 숫자나 또는 문자를 담는 빈 공간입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변수라는 명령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변수가 나와 있죠. 자, 변수에 가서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나의 변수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죠. 뭐 여기서 변수 만들기 위해서 뭐 A나 B나 C나 또는 AK, 뭐 KK 이런 식으로 한글 또는 영어로 변수 이름을 줄 수 있습니다. 밑에 요 리스트는 뭘까요? 리스트. 리스트는 변수와 유사한데 변수는 그릇 하나에 하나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의 공간에 하나의 글자나 숫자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리스트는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어요. 마치 계란 꾸러미처럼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출석부에 보게 되면은 출석부 첫 페이지에 여러분 번호와 이름이 적혀 있죠. 1번 누구, 2번 누구. 그것이 바로 가장 기본 좋은 리스트의 예가 되겠습니다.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여러 개 담는 거다. 그죠? 요 리스트와 유사한 것으로서 아마 여러분들 혹시 배열, 배열이란 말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배열. 배열도 리스트와 유사해요. 차이점 뭐냐 하면은, 물론 여러 개 담는 그릇인데, 배열은 같은 성격을 담아야 돼요. 숫자만 숫자만 담아야지 숫자와 문자를 섞으면 안 됩니다. 배열은. 그렇지만 이 리스트는 숫자든지 문자든지 이것저것 다 섞어 담을 수가 있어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은 다음에 혹시 다음에 배열 배우게 되면은, 예, 그때 다시 한번 얘기하죠. 예. 자, 하여튼 간에 여기 변수가 기본적으로 나이 변수가 있고, 자, 하나 갖고 올까요? 나이 변수. 그 다음에 정하기가 있어요. 나이 변수를 0으로 정하자. 즉 0으로 세팅하자. 이 말입니다. 세팅, 정하자. 그 다음에 나이 변수를 1만큼 바꾸자. 체인지하자. 자, 이 세 가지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나의 변수를 안녕에 넣어볼까요? 안녕에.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0이 나오죠? 왜 0이 나올까요? 왜 0일까요? 자, 어떤 변수의 가장 기본 값, 초기치 값은 제로입니다. 항상. 어떤 그 값을 주지 않는다면은 가장 맨 처음 값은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의 처음 값, 초기치 값이 0이 나오죠. 예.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0이라는 숫자를 한번 변화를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0을 나의 변수를 말하기 전에 나의 변수를 한번 1만큼 증가해 볼까요? 그럼 여기서 뭐 하면 될까요? 자, 바꾸기 있습니다. 그죠? 1만큼 바꾸라. 1이면은 1만큼, 1 다음은 2, 3, 4, 5, 6 바뀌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1이 아니고 2다 하면은 2, 4, 6, 8, 5면은 5, 10, 15, 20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얘를 앞에다 넣어보죠. 이렇게. 그러면은 1만큼 바꾼 다음에 변수를 말하니까 여기 보니까 어떻습니까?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고양이가 계속 가면서 숫자가 자꾸 바뀌죠? 바뀌니까 우리가 변수다 그래 불러요. 숫자 변수라 부를 수 있습니다. 숫자 변수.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다시 스톱을 해볼까요? 스톱. 스톱 한 다음에 다시 하게 되면은 0부터 할까요? 아니면은 계속 이어져 나올까요? 예, 이어져 나옵니다. 계속해서. 다시 스톱. 또 하면은 계속 이어져 나오죠. 오, 선생님, 저는 0부터 하고 싶어. 다시. 다시 할 때는 다 지워버리고 0부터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변수 값을 0으로 주면 되겠죠. 요걸 쓰면 되겠습니다. 0으로 정하기 있습니다. 얘를 어디에 줄까요? 역시 가장 위에 초기치니까 한 번만 주면 되겠습니다. 시작할 적에 0으로 바꾸라 값을. 자, 다시 해보죠. 이제는 0부터 시작하죠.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지금 숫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자, 지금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거 좀 다르죠. 아까 선생님은 100에 닿을 때마다 숫자가 증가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숫자가 막 그냥 그대로 증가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100에 닿으면은 1씩 증가하도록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조건을 줘야겠죠? 100에 닿았는가 물어봐야죠. 100에 닿았는가 물어보고 닿았다면은 숫자를 증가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닿았는가 물어봐야 돼요. 조건이죠. 자, 이 조건은 역시 제어에 가면 있습니다. 제어에 보게 되면은, 자, 제어에 보게 되면은, 자, 만약 있어요. 만약 뭐냐면은, 만약 닿았는가 이면, 닿았다면은, 이러면 되겠죠? 닿았는가. 그렇죠? 닿았다면은, 얘를 끄집어내 가지고, 닿았다면은, 변수 값을 일씩 증가해서 말하면 되겠죠. 자, 조건은 어디 있나요? 조건은 감지, sensing이니까, 여기 감지해 보게 되면은, 예, 감지해 보게 되면은 가장 위에 있습니다. 어디 닿았는가? 자, 기본 값은 마우스 포인터인데, 눌러보게 되면은 벽이 보이죠. 벽. 자, 벽에 닿았는가 이 말이죠. 벽에 닿았는가? 자, 벽에 닿았는가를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벽에 닿았다면은 숫자를 1만큼 증가하고 말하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넣어볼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스톱하고 끝내보겠습니다. 숫자가 1씩 나와야 되는데 아마 어떤 학생은 여기에 숫자가 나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떤 학생은 이것처럼 안 나오죠. 자, 여기 지금 일종의 스크래치의 오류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경우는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어떤 때는 이렇게 안 될 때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런가 하게 되면은 여기 보게 되면은 벽에 닿으면 튕기, 벽에 닿으면 튕기란 말이죠. 반복이 연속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요 얘를 떼어내 가지고 얘를 이렇게 봅시다. 얘를 떼어내서 얘를 마지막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마지막에 주게 되면은, 자, 해보죠. 자, 마지막에 주게 되면은 숫자 나오죠? 1, 2, 3, 4. 이제는 벽에 닿을 때마다 숫자가 하나씩 증가가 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어떤 경우는 여기 있어도 될 때도 있습니다. 일종의 스크래치의 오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마 다음 판 세 번째에서는 이게 고쳐질 것 같은데, 자, 이런 경우는 요거를 옮겨 가지고 밑으로 주게 되면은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변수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고양이가 벽에 닿으면은 튕기는 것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자, 물론 이런 경우에 무대를 배경을 주고 싶으면은 이거 무대 가지고, 자, 무대 하나 넣어볼까요? 무대를 하나 추가를 해볼까요? 무대. 자, 여러분 무대를 골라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자, 무대 뭐 좋을까요? 자, 한번 여러분 좋은 거 한번 골라보세요. 선생님은 자, 선생님은 딱 축구장 이렇게 축구장에서 왔다 갔다 하게, 그죠? 자, 잠시 멈출까? 멈춘 다음에 자, 옮겨가지고, 만약에 고양이 크기를 조금 줄이려면은 여기 숫자를 조금 줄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예, 방금 종소리 나왔었죠? 예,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돌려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근데 고양이가 어디 갔을까요? 고양이는 사라지고 풍선 움직이네요. 자, 이런 경우는 고양이가 아마 밑에 갔을 것 같아요. 자, 고양이를 찍은 다음에 위로 방향을 올려 보겠습니다.
네, 고양이가 어디 갔습니까? 고양이 안 보이고 이건 보이네요. 왜 그럴까요? 여기 보니까 고양이 크기가 너무 적죠? 다시 77. 네, 고양이 크기를 키워주겠습니다. 네, 이 크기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고양이 크기를 이렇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오늘은 고양이를 통해서 변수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숫자가 증가하는 걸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숫자의 증가를 5의 배수로 볼까요? 5의 배수. 5의 배수로 하자. 5의 배수로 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에 1이 아니고 5로 하면 되겠죠. 5를 주게 되면은 이제 숫자가 5의 배수로 나오죠. 5, 10, 15, 20. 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이걸 이용해서 리스트를 이용해서 이 리스트에다가 한번 숫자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리스트에 숫자를 넣어가지고 리스트와 변수의 차이점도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